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여자대학교 바롬장학생 국어국문학과 김승연입니다. 어, 일단 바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줘서 정말 뜻깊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일 학년 때 바롬 인성교육을 진행하면서 바롬 페스티벌 활동을 진행했었는데요. 그 활동이 가장 인상 깊게 남아 있습니다. 일단 대학교에 처음으로 들어와서 하는 팀 활동이었고요. 어, 저희 과가 아닌 다른 과 학생들과 모여서 한 가지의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즐거웠습니다. 또한 서로의 의견을 모아서 하나의 공통된 결과를 만든다는 게 바롬이 추구하는 목표와도 굉장히 부합하고 재미있는 활동으로 남아 있었습니다. 네, 저는 바롬 인성교육에서 문화 영역을 선택했는데요. 저희 조원끼리 모여서 하나의 그 영화를 관람한 뒤에 각자 본 영화를 어, 다른 팀원들에게 소개해주는 활동을 가졌습니다. 수면이나 건강생활 영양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. 어, 제가 좀 대학 입학하기 전에는 좀 불규칙하고 그런 생활을 했었는데 이 활동을 통해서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운동하고 식습관을 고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. 어, 일단 바롬 인성교육은 팀 활동으로 진행되잖아요. 각기 서로 다른 과의 팀원들이 모여서 자신의 의견을 나누는 활동이 주가 되는데요. 어, 이 과정에서 서로의 의견을 듣고 또 이를 수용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좀 배웠습니다. 일단 잘 듣는 과정, 그것이 너무 중요하고 또 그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마음, 그리고 또한 팀 활동이 적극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제 의견을 적극적으로 피력하는 것, 그런 것들을 배웠습니다. 일단 제가 바롬 인성교육을 진행할 때가 막 코로나가 시작된 때여서 비대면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어, 줌을 이용하다 보니까 사실 대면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색해지고 뭔가 친해지기 어려웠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초반에만 그랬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더 가까워지고 오히려 그런 인터넷 기기를 활용하다 보니까 뭐 화상회의나 문서 공유 같은 점에서도 훨씬 효율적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초반에는 이제 수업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있잖아요. 자신이 관심 있는 영역을 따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조향에 관심이 많아서 조향과 관련된 강의를 들으면서 어, 제가 몰랐던 부분이나 알고 싶었던 부분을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. 또한 매일매일 기록하는 성찰 일지도 굉장히 도움이 되었는데요. 어, 뭐 수면이나 식습관 같은 거는 사실 매일매일 기록하거나 생각하지 않으면은 하루 만에 그런 규칙이 무너질 수 있는데 그런 매일매일의 성찰 일지가 그런 규칙적인 습관을 잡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어, 일단 처음에 들었을 때는 어, 팀 활동이고 좀 오랜 기간의 팀 활동이라고 생각하다 보니 좀 겁을 먹고 아, 너무 힘들겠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, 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한 재미가 있고 또 팀원들과 친해지면은 굉장히 친해, 친한 친구로서도 지낼 수 있게 되고 좋은 하나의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바롬 인성교육은 굉장한 장점이 있습니다. 너무 겁먹지 말고 어, 재미있게 그 활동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저에게 바롬 교육이란 파도입니다. 어, 파도는 바다에서 물의 흐름 때문에 생긴 것인데요. 어, 굉장히 멀리서 보면은 거칠고 무서워 보이지만 이런 물의 흐름이 없다면 물은 한 곳에 고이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 썩게 됩니다. 움직이지 않는 것은 편안할 수는 있으나 더 나아갈 수는 없게 되는데요. 어, 파, 파도를 무서워하지 않는 서퍼들은 바다를 즐기곤 합니다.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바롬이 겉에서 보기엔 굉장히 무섭고 겁먹어 보일 수는 있지만 어, 이 과정을 진행하다 보면은 훨씬 더 성숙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